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컴퓨터 구조 과목입니다. 네, 연산자의 기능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논리 shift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rotate가 있습니다. 먼저 구분을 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산술 shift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차이점 뭐냐면 이제 논리 shift는 이제 무조건 한 비트씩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말을 하고, 새로 들어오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패딩 비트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조건 이제 0이 되는 게 이제 shift입니다. 논리 shift가 되고요. Rotate는 이제 뭐가 되냐면 나간 값, 네. 밀려 나가는 비트가 이제 반대편으로 들어오는 것을 이제 말을 하는 겁니다. 패딩 비트가 이제 서로 다르다라는 거고요. 산술 shift는 이제 부호 비트를 이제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조심해 주면 되고, 만약에 이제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산술 shift에 대해서 나오겠죠. 자, 논리 shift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논리 shift는 만약 이제 1010, 1010이라는 비트가 있다. 이렇게요. 8개의 비트가 이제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8개의 비트를 먼저 마련을 해 볼게요. 그래서 논리 shift는 부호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left shift를 시키세요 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 왼쪽으로 다 한 칸씩 이렇게 움직여 주는 것을 말을 합니다. 상관 이렇게요. 써보세요. 0, 1, 0, 1, 0, 1, 0. 이제 이 패딩이 되는 거죠. 여기에 뭐가 들어오느냐? 무조건 0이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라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1010, 10, 10이라는 8개의 비트가 있다. 그래서 8개의 비트를 이제 마련을 해주고요. 라이트입니다. 자, right shift를 시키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1비트씩 이렇게 해주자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얘는 빠져나가 버리죠. 한번 써볼까요? 1, 0, 1, 0, 1, 0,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는 빠져나가고 이제 없어지는 거고, 여기가 이제 패딩 비트가 되는데 여기에 뭐가 오냐? 논리 shift는 무조건 0이 들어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네, rotate는 뭐 하실까라는 건데요. 자, rotate 똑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8개의 비트가 있고, 자, 이거를 이제 rotate를 시키겠는데 이것도 어때요? Left가 있고 라이트가 있겠죠. 그래서 먼저 left rotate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렇게. 자, 왼쪽으로 1비트씩 일단 옮깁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에 이제 패딩이 된다 그거죠. 여기에 뭐가 들어오냐? 여기에 뭐가 빠져나갔었어요? 1이 빠져나갔죠. 얘가 여기 들어온다라는 거죠. 빠져나간 비트가 이렇게 새로 들어오게 된다. 패딩 비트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라이트도 한번 시켜볼까요? 라이트. 네, 1010, 10이라는 이제 데이터가 있다. 라이트 시키겠습니다. 자, 라이트. 자, 오른쪽으로 1비트씩 옮겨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1비트씩 이렇게 옮겨왔습니다. 됐죠? 그럼 이제 여기에 패딩이 뭐가 되냐? 뭐가 빠져나갔어요, 지금? 0이 지금 빠져나갔죠. 이 0이 빠져나가는 게 이제 여기에 그대로 들어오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렇게요. 네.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이제 논리 shift와 이제 rotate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고요. 자, 이제 산술 shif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술 shift는 이제 부호를 생각을 하거든요. 부호를 생각을 하면 우리가 부호하면 몇 가지 부호를 나타내는 음수를 표현하는 방법 몇 가지가 있었어요. 부호와 절대치가 있었고, 그 다음에 1의 보수 방식이 있었고 2의 보수 방식이 있었죠. 네. 그래서 양수일 때는 다 똑같습니다. 이 방법이. 양수는 모두 이제 패딩 비트, 새로 들어오는 비트가, 네, 패딩 비트가 모두 0입니다. 이렇게요. 양수일 때는 자, 됐죠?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left shift가 있고 right shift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right shift. 네. 자, 근데 이제 left shift는 숫자가 증가하는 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right shift는 우리가 숫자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산술이니까 이제 이게 숫자 값으로 나오게 되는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숫자가 점점 줄어들게 되잖아요. 근데 얼마씩 줄어드냐? 이제 절반씩 줄어들게 되는데 절반이다 그러면 우리가, 그러니까 얘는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숫자를 양수 숫자를 몇 비트, n비트씩 left shift를 시켰다. 그러면 이제 두 배씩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숫자 곱하기 2의 n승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을 2비트, 2비트, 10을 숫자 10을 2비트 left shift를 시켰다. 값은 얼마냐? 그러면 이 10을 이진수로 바꾼 다음에 두 번 shift를 시켜도 되지만 빠르게 10 곱하기 2의 2승, 2비트, 2비트니까 네, 3비트다. 그러면 어때요? 10 곱하기 2의 3승, 이게 몇 비트 했느냐? 그래서 얘는 40이다. 얘는 어때요? 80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제 right shift는 숫자가 오른쪽으로 가면 절반씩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숫자 나누기 2의 n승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럼 나누기가 하면은 이제 0.5씩 줄어들게 되는데 0.5를 나누다 보니까 소수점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보면은 만약에 여러분 43을 1비트 left shift를 시켰다. 값은 얼마냐? 그럼 43 곱하기 2의 1승 해가지고 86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43을 right 1비트 right shift를 시켰다. 예, 값은 얼마냐? 라이트잖아요. 그러면 43 나누기 2의 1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럼 43 나누기 2를 하면 얼마냐면 21.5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소수 이하는 버리고 정답은 21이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됐나요? 그래서 일단 양수에서도 일단 양수를 정리를 해보세요. 양수에서 산술 shift를 진행을 하면 일단은 패딩은 0이 된다라는 거. 자, right shift도 어때요? 패딩은 0이 된다는 거. 계산을 하면 left는 숫자가 늘어나는 거니까 숫자 곱하기 2의 n비트 몇 번 했느냐. 이렇게요. 두 번 했느냐, 세 번 했느냐 이렇게. 그 다음에 right shift를 시켜주면 숫자가 줄어드니까 숫자 나누기 2의 n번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n번. 한 번 할 때 1비트씩 움직이니까 n번 했다 그러면 n비트 움직인다 라고 보면 됩니다. 소수점이 나오면 어때요? 0.5를 버린다. 자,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음수값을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eft shift를 시켜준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새로 들어온 값이 뭐로 잡히느냐, 패딩 값을 알아보겠습니다. 부하절대치 1의 보수, 2의 보수가 있는데 네, 패딩 값은 0, 1, 0이 됩니다. 이진수로 바꿔서 계산을 할 때 이렇게 이제 패딩 값이 이렇게 되어지는 거고요. 10진수로 계산을 할 때 마이너스 43 곱하기 2의 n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 시켰다. 그럼 2의 1승을 해서 마이너스 86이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right shift를 시켜줄 때 부하절대치 1의 보수, 2의 보수가 있는데 패딩 값이 어떻게 되냐면 0, 1, 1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랬는데 얘는 이제 나누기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43 나누기 2에 이제 n번이 되는데 한 번 시켰다. 그럼 마이너스 43 나누기 2에 한 번 해주게 되면은 얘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21.5가 되는 거죠. 그래서 부하 절대치나 일회보수 방식은 마이너스 21.5가 나왔다. 그럼 이제 무시를 해서 마이너스 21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21.5에서 21로 되면 숫자가 커진 거예요? 작아진 거예요? 커진 거죠. 예, 그래서 0.5가 증가했다, 증가한다 라고 이제 해주는 거고요. 이해보수 방식에서는 이제 마이너스 43 나누기 2의 1승 하면 마이너스 21.5가 되는데 얘를 이제 올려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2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숫자가 어때요? 커졌어요? 작아졌어요? 작아졌죠. 그래서 0.5를 감소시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마이너스 값이 어떠세요? 처리하는 데 있어서 조금 복잡하게 되죠. 하지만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음수를 처리하는 방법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43을 이제 표현하겠습니다. 부하 절대치 방식으로 left shift를 시켜보죠. 그럼 마이너스 43을 지금 부하 절대치 방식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이거를 이제 부하 절대치 방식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양수 43 표현은 어떻게 되나요? 예, 그죠? 0, 0, 1, 0, 1, 0, 1, 1이 되죠. 1의 자리, 2의 자리, 4의 자리, 8의 자리. 16, 32니까 32와 8 가져오고 2와 1을 가져오면 이제 얘는 플러스 43이 되죠. 이거를 이제 부호와 절대치 방식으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맨 앞자리만 이제 마이너스 43에 대한 거, 맨 앞자리만 1로 바꾸고 이제 나머지는 그대로가 되는 거죠. 이거를 가지고 이제 left shift를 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결과값은 우리가 앞에서 봤고요. 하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8개의 비트가 이렇게 마련이 되고요. left니까 왼쪽으로 보내면 되는데, 자, 얘는 부호 자리입니다. 부호 자리는 건들지 않습니다. 나머지만 이제 왼쪽으로 이제 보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얘가 오면 1, 0이 되는 거죠. 얘가 이렇게. 자, 됐죠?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오게 되는 거고, 얘가 여기 오게 되는 거고, 얘가 여기, 얘가 여기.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패딩 자리가 되는 거죠. 패딩.
자, 여기 이제 패딩 자리가 되는데 left shift를 시킬 때 부하 절대치는 패딩이 뭐가 된다? 이제 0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1101 0 1 1 0이다 라는 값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1의 보수 방식으로 이제 마이너스 3을 표시한 다음에 left shift를 시키겠습니다. 1의 보수는 양수의 반전이다 그랬죠. 그래서 플러스 43에 대한 표현이 00, 10, 10, 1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43에 대한 1의 보수는 반전시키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1, 1, 0, 1, 0, 1, 0, 0이라는 표현이 들어오죠. 이거를 가지고 이제 left shift를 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8개의 비트를 마련을 해주고요. 맨 앞에는 이제 부호 자리니까 건들지 않습니다. 얘는 부호 자리. 네. 그래서 나머지 비트를 가지고 왼쪽으로 옮겨가면 되죠. 얘는 나가고 얘가 여기 오고 얘가 1이 오고 얘가 0, 얘가 1, 얘가 0, 얘가 0. 자, 이 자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패딩 비트가 된다라는 거죠. 1의 보수에 있어서 left shift를 시킬 때 패딩은 뭐가 된다? 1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10101 0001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1의 보수 방식으로는요. 자, 이제 2의 보수 방식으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43이죠. 그러면 플러스 43에 대한 이진수 표현이 00, 10, 10, 11이었고 이것에 대한 1의 보수가 10, 네, 1, 1이죠. 네. 자, 1, 1, 0, 1, 0, 1, 0, 0이니까 2의 보수 방식은 어때요? 마이너스 43에 대한 2의 보수는 여기다가 이제 더하기 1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1, 1, 0, 1, 0, 1, 0, 1이라는 값을 얻었습니다. 이걸 가지고 네, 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8개의 비트를 이렇게 마련을 했고 부호 비트는 그대로죠. 네, 그래서 얘가 1이 오면 되는 거죠. 0, 1. 그래서 0, 1, 0, 1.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이제 패딩 비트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2의 보수에 있어서 left shift를 시켜줄 때 패딩은 뭐가 되는 거예요? 0이 되는 거죠. 결론은 10101001 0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라는 거죠. 되었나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 right shift를 시키겠습니다. 네.
네, right shift를 우리가 세 가지 방식으로 할 거고요. 역시나 마이너스 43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43을 가지고 자, 부호 절대치 방식으로 표시하십시오 하는 겁니다. 네. 네. 부호화 절대치 방식으로. 그럼 부호 절대치 방식으로 마이너스 43을 표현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플러스 43에 대한 이진수 표현이 어떻게 되냐면 0010, 네, 1011이죠. 네. 이것의 부호 절대치는 마이너스 43에 대한 맨 앞에 비트만 1, 나머지는 그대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right shift를 시키겠습니다. 자, 8개를 마련을 합니다. 이렇게요. 됐죠? 네, 8개를 마련한 다음에 부호 비트는 그대로 놔두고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오는 거죠. 얘가 네, 이렇게, 얘가 이렇게, 얘가 여기, 얘가 이렇게, 얘가 여기. 얘는 나가버리죠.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자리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네, 패딩 자리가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이제 right shift를 시켜줄 때 이 자리에 이제 뭐가 오냐라는 겁니다. 네. 자, right shift 시켜줄 때 부호 절대치 방식에서 패딩은 뭐가 되는 거예요? 0이 되는 거죠. 0. 그래서 결론은 1, 0, 0, 1, 네, 0, 1, 0, 1이 된다라는 거죠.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의 보수 방식으로 표현을 하자라면 또 플러스 43에 대한 표현이 00, 10, 10, 1, 1인데 마이너스 43에 대한 2의 보수 방식은 반전이죠. 이렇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8개의 비트를 마련을 하고, 자, 부호 비트는 그대로 내려오고, 자, 라이트입니다. 그래서 얘가 1이 오는 거고, 0, 그죠? 1, 얘가 0, 얘가 1, 얘가 0. 여기가 바로 이제 패딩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1의 보수에 있어서 right shift를 시킬 때 음수에서 패딩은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가 1, 1, 1, 0, 1, 0, 1, 0이라는 이제 결과를 시켰다 거죠. 1비트 right shift 시킨 결과가 되는 거죠. 되었나요? 자, 이제 2의 보수 방식입니다. 2의 보수에 있어서 마이너스 43을 가지고 하자. 그러면 플러스 43에 대한 음수 표현이 어떻게 됐냐면 0, 0, 1, 0, 1, 0, 1, 1이었고 그것의 1의 보수가 반전. 네.
이렇게 되었고 2의 보수는 거기다 더하기 1을 하는 거니까 네, 1, 1, 0, 1, 0, 1, 0, 1이었죠. 네, 이거를 이제 right shift를 시켜보자. 8개를 마련을 해주고 자, 부호 비트는 그대로 내려주고 라이트니까 얘가 1, 그죠? 네, 얘가 0, 얘가 1, 얘가 0, 얘가 1, 얘가 0, 얘는 나가죠. 여기가 패딩 자리가 되는 거죠. 자, 2의 보수에 있어서 네, left, right shift 시켜줄 때 패딩은 뭐죠? 1이다 그거죠. 최종적으로 1, 1, 1, 0, 1, 0, 1, 0. 이거는 2의 보수법에 의해서 마이너스 43을 표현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되었나요? 자, 그러면 이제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예제 문제가 shift left에 있는, shift register에 있는 binary number 이진수가 6번 그랬어요. 6번. 네, left, 네, shift 시켰다 그죠? 왼쪽으로 shift를 시켰습니다. 왼쪽. 그럼 여러분이 아, 왼쪽이면 어때요? 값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충분히 크다고 가정한다. 우리 오버플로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충분히 크다 그러니까 오버플로우는 안 일어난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죠. 그러면 숫자 left니까 늘어나죠. 늘어나니까 곱하기를 해야 되고 2에 6번, 6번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숫자 2의 6승은 얼마예요? 64죠. 네, 숫자 곱하기 64다. 이게 이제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예. 자, 여기까지 우리가 shift와 rotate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